안녕하세요, 삼삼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매튜어의 장풍을 넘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돕겠습니다. 오늘의 이 분 팁 여덟 번째 편, 매튜어의 장풍 넘기. 매튜어의 장풍은 기본적으로 다른 장풍보다 높고 낮게 깔리기 때문에 압박감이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강약 장풍을 번갈아 사용하면 뛰어넘으려다 늦어서 맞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 장풍을 예측으로 넘으려다 뒤를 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선 영상으로 보시죠. 영상에서 보는 것과 같이 상대가 앞으로 달려나오면 뒤를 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측이 아닌 장풍 모션을 정확히 보고 뛰어야 하는데요. 다음 화면을 보시죠. 이렇게 정확히 장풍 모션을 보고 뛰게 되면 딜캐가 가능합니다. 설령 조금 늦게 뛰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가드를 강요할 수 있죠. 그리고 예측 점프를 달려나와서 뒤를 털려는 경우는 다음 영상처럼 대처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대점프가 아닌 소점프로 진입하면 한방 먹일 수 있습니다. 매튜어의 장풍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대점프만 뛰는 것은 상대를 너무 편하게 해줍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잉!